장관 동반대.
우리는 안 찍을 거 아니야.
그렇구나.
뭐.
예, 맨날 이게 본능이 아직까지 내가
그렇지. 예. 손을 한번 잡을까요?
네, 좋습니다.
제가 바꿔요. 오른쪽으로 아마 이쪽으로네요. 제가 맨 마지막에 하는 게 어떨까요?
아니, 먼저 하십시오.
먼저. <laughs> 네. 어쨌든 우리 송 대표님 당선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많이 도와주십시오. 김용태 우리 위원장님은 퇴임이 예정돼 있는 건가요?
예, 6월 30일까지.
아, 딱 정해져 있어요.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쨌든 제가 한번 뵙자고 했는데 가능하면 좀 많이 빨리 뵙자 이런 입장이에요. 그리고 다른 야당들도 한꺼번에 보자 이런 또 요구도 있긴 하던데 아무래도 좀 밀도 있게 말씀을 좀 들어보려면 원내교섭단체만 따로 뵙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좀 서둘러 뵙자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특히 이제 외교 문제는 우리가 여야 구별 없이 함께 공동 대응해야 될 문제이기도 해서 성과라고 하면 좀 그렇고, 어쨌든 이번에 G7 회의 참석 결과 말씀도 좀 드리고 싶고, 또 나토 회의 참석 문제도 아직은 확정을 못했는데 또 의견도 좀 들어보고 싶고, 이건 국내 문제에 대해서는 일상적으로 좋은 의견 많이 주시지만 이런 자리에서 한번 말씀도 따로 좀 듣고 싶었습니다. G7 회의는 의외로 많이 환대를 받았어요. 아마 국제적으로도 관심 꽤 많은 상태였던 것 같고, 우리 입장에서는 대한민국의 모든 혼란상이나 또는 어떤 위기 상황이 다 정리됐다라는 점들을 보여주고, 특히 G7이 관심 가지고 있는 소위 민주주의의 가치, 또 회복력 이런 것들을 한번 보여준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많은 정상들이 대한민국의 미래와 현재에 대해서 관심들을 많이 표명해 주셨어요. 앞으로도 우리가 대외 문제에 관한 한은 좀 함께 입장을 좀 조율해 가면서 같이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뿐만이 아니라 꽤 오랫동안 대한민국 경제가 매우 어려워서 우리 국민들께서 겪는 어려움들이 매우 크다는 건 누구나 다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경제 상황, 또 거기에 좀 바탕이라고 할 수 있는 안보, 외교 상황들도 한번 같이 점검을 해보면 좋겠고, 특히 이번에 저희가 추경안도 내게 되는데 정책안에 대해서는 의견이 다른 게 너무 당연해서 다른 의견도 많이 가지고 계신 걸로 압니다만, 또 의견은 제가 충분히 좀 들어보고 조정할 수 있는 건 또 조정하고, 의견이 다르다고 하는 것은 그게 어느 한쪽이 반드시 옳다는 건 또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공감할 수 있는 점들은 서로 공감할 수 있도록 노력해서 가능하면 신속하게 현재 어려운 상황을 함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꽤 복잡하실 텐데 두 분 흔쾌히 이런 자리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하실 말씀은 공개적이든 비공개적이든 충분히 하시면 저도 감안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리고 환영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치가 국민의 삶을 더 낫게 하기 위한 소임을 다하기 위해서는 여당과 또 야당이 그 역할을 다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야당의 역할은 국민의 관점에서 정부가 추진하려고 하는 정책들에 대한 근본적 한계를 지적하는 것일 수 있겠고요. 또 여당의 역할은 정부가 성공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정부와 야당과의 대화를 통해서 합의점을 찾아 나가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러한 소통과 협치의 정치가 이루어져서 말 그대로 다수결의 일방적인 그런 주의가 아니라 비례의 대표성에 따라서 소통과 협치가 이루어졌을 때 국민들께서 원하시는 정치가 이루어지지 않을까에 대한 생각이 있고요. 이재명 정부가 올바른 정책을 추진하고 또 국민을 통합하기 위한 노력을 한다면 국민의힘도 적극적으로 협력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대통령님께서 또 좋은 자리, 귀중한 자리를 마련해 주셨는데 제가 7가지 정도 좀 제언을 드리고 싶어서 정리를 좀 해왔습니다. 좀 말씀을 정중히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첫째는 경제성장, 민생 문제입니다.
국민의힘은 지난 문재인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이 현 정부에서 재정주도 성장으로 재현되지 않기를 정부 여당에 요청하고 싶습니다. 전 세계가 전쟁과 공급망 위기에 따라서 경제 불안정성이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부의 확장 재정이 물가 상승을 가중시킬 수 있다는 점을 면밀하게 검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추경이 진짜 성장을 내세우면서도 소비 쿠폰, 지역상품권, 부채 탕감이 추경의 약 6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빚 탕감 1.1조 원은 성실채무 상환자에게는 박탈감을 줄 수 있고 앞으로 채무 상환 기피 현상을 조장할 수 있기에 보다 정의롭고 창조적인 해법을 여야가 함께 논의할 것을 요청드립니다. 또한 정부가 한정된 재정을 사용함에 있어 국민의 돌봄, 생계, 주거, 의료, 안전, 저출산 사각지대에 대한 실질적인 예산 지원과 제도 개선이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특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보수 야당이 적극적으로 협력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둘째로 외교 및 안보 문제입니다. 대통령께서 G7 정상회의를 통해서 대한민국 외교 정상화의 물꼬를 트고 또 미래지향적 한일 관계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신 점 매우 인상 깊었습니다. 동시에 한미 정상회담이 조속히 성사되어 동맹을 강화하고 관세 문제 등 양국 간 불안정성이 조기에 해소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외교와 안보는 국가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초당적인 협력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문재인 정부 당시에 대북 정책과 일본과의 수출 규제 갈등 외교에서 야당이 소외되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지난 보수 정권 역시 여야 초당 외교를 실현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중동 전쟁이 심화되면서 안보, 에너지, 경제 위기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여야정이 지혜를 모아서 외교, 안보, 통상에서 국익을 실현하는 지혜를 함께 모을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인사 문제입니다. 대통령의 공정하고 투명한 인사는 소통과 협치의 지표가 됩니다. 정권마다 되풀이되는 인사청문회 파행을 시정하기 위해서 합리적인 제도와 관행 마련이 시급합니다. 정부 여당에서 문재인 정부 때 인사 5대 원칙과 같은 원칙을 제시하고 국회에서 먼저 합의하는 방안을 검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인사 기준을 여야가 합의해서 이에 맞는 인사가 추천되어 원만하게 인사청문회가 진행되는 것이 국민들께서 원하시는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넷째로 사법부의 독립 문제입니다. 대통령님께서 공직선거법이나 재판중지법 등 민주당의 대통령 재판 관련 입법 추진에 제동을 거신 것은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법부의 독립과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는 헌법가치, 민주공화국을 유지시키는 핵심 기둥입니다.
대통령께서 앞으로도 대통령의 재판과 관련된 입법은 없을 것이며 대통령의 재임 전 진행 중인 재판 진행 여부에 대해서는 사법부의 헌법 해석에 전적으로 맡긴다는 것, 그리고 만약에 사법부가 재판을 연기한다면 임기가 끝나고 재판을 받겠다는 것을 약속해 주신다면 민주공화국의 헌법 정신을 국민들께서 체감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섯째는 국가개혁 과제입니다. 연금, 의료, 노동, 교육개혁 등 중요한 개혁 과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전 정부가 이러한 개혁을 시도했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실현되지 못했습니다. 특히 지금 국회에서 연금개혁특위에서 연금구조개혁 논의에 진전을 보이지 못하고 있고 의료개혁의 실패로 전공의와 의대생들의 현장 복귀는 계속 지연되어 국민들의 고통이 해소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해소되고 있지 못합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구조적인 개혁 과제에 대한 명확한 방향을 제시해 주시면 국민의힘도 적극적으로 논의에 참여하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서울 부동산 대책입니다. 지금 서울 부동산 가격 급등으로 많은 서울 시민과 국민들께서 매우 불안해하고 계십니다. 진보 정권이 들어서면 집값이 급등한다는 항간의 이야기가 이번에는 반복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공공임대주택 등의 공급 확대에 대해서는 동의하지만 집값 상승을 잡기에는 분명히 한계가 존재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신속하게 실수요자 중심으로 대출과 수요를 조절 관리하면서 중장기적인 공급 대책도 반드시 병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국가 시스템 개혁입니다. 그 중에서 검찰과 법원 시스템은 국가기구의 근간을 이루는 사항으로서 이에 대한 큰 개혁은 마땅히 7공화국 개헌 논의 속에서 담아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7공화국이 6공화국과 확연히 달라야 하는 핵심 가치는 저는 개인적으로 국민 통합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화를 이루었지만 적대적 진영 간의 불안정한 타협체제였던 6공화국을 넘어서 7공화국으로 가는 개헌에서는 지금처럼 지역과 이념이 결합되는 적대적 진영 정치를 극복할 수 있는 정치제도와 선거제도의 개혁 논의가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국가의 방향을 함께 수기하는 협치의 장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국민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실질적인 전환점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정중하게 제언을 몇 가지 드렸습니다.
국정 운영에 굉장히 바쁘실 텐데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대단히 고맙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선거 때 우리가 굉장히 치열하게 서로 선거 운동을 했고, 지금 야당이 된 우리 국민의힘에서는 지금도 비판을 할 거는 또 비판을 하고 있지만, 여든 야든 간에 지금 정부가 좀 성공한 정부가 되고 그래야만이 나라가 또 국민이 행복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우리도 이재명 대통령은 좀 성공한 대통령으로 남기를 마음으로 바라고 있다는 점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야당으로서 비판할 거는 비판하겠지만 또 소통하고 협치하면서 협력할 거는 적극 협력해서 국가가 잘 되기를 기원합니다. 그런 점에서 아마 우리 김용태 비대위원장도 제언을 하신 것 같고 저도 몇 가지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49.4%의 국민이 이재명 대통령을 선택을 했는데 50.6%의 국민은 이재명 대통령을 선택을 하지 않았다는 점을 고려해서 통합과 협치로 나아가기 위한 야당의 그 고언을 좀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인사 문제입니다. 인사가 만사라고 했는데 대통령께서 총리 후보자를 선택한 사유에는 아마 여러 가지 상황과 그 능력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고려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언론에 나오는 사항만 보더라도 지금 총리 후보자에 대한 의혹이 사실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내용에 대해서는 이미 소상하게 파악하고 계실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추가로 여기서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 김민석 후보자가 청문회를 임하는 그 자세와 태도 부분은 대통령께서 분명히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아직 총리 후보자는 청문회도 하기 전입니다. 그런데 후보자가 정부 부처의 업무 보고를 받는다는 이야기가 언론에 보도가 되었습니다. 또 정부 부처의 차관을 대동하고 행사를 나가고 이런 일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벌써 총리가 다 되었다라고 국민들은 느끼실 것 같습니다. 인사청문 대상자가 청문회에 필요한 자료 제출은 하지 않고 청문위원을 조롱하고 비아냥대는 글을 또 올리고 있습니다. 제가 정치에 과문한 탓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역대 어떤 총리 후보자가 이런 식으로 행동했는지 제가 알지를 못하겠습니다. 혹시 국회 청문회와 인준 절차를 대놓고 무시하고 능멸하는 오만한 행태라고 국민들께 보여질까 심히 우려되는 대목입니다. 이런 분이 앞으로 총리가 된다면 행정부에서 정부에서 국회를 어떻게 상대할 것인지 또 여야 관계가 어떻게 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좀 심사숙고를 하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아마도 대통령님께 진언을 하는 그룹에서는 정권 초반에 첫 인사부터 이렇게 밀려서는 안 된다, 이렇게 또 말씀하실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국회를 이렇게 우습게 아는 분이 총리가 되었을 경우에 그것이 과연 이재명 정부의 성공 또 이재명 대통령의 성공에 얼마나 도움이 될런지 이런 부분을 신중하게 좀 고려해 주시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존경하는 김병기 또 원내대표님 앞에 계시는데 그 청문회 증인 채택과 관련해서 윤석열 전 대통령이라든지 또 김문수 후보라든지 한덕수 전 총리를 포함시키자 하는 또 제안이 있었습니다. 그 더불어민주당에서. 이것은 청문회 증인 채택 과정을 좀 희화시키는 그런 우려가 있는 것 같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여당이니까 여당으로서 충분히 있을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하지만 입법부의 일원으로서 행정부의 공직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조금 더 진지한 자세로 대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두 번째 문제는 원구성 문제입니다. 우리 의회 민주주의 정치를 복원을 바라는 것은 여야가 아마 같은 생각일 것입니다. 오랜 국회 관행상 원내의 교섭단체 순서대로 제1당이 국회의장직을 맡고 2당이 법사위원장직을 맡음으로써 원내에서 견제와 균형이라고 하는 민주주의 원리를 실천해 왔던 것이 오랜 국회 관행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지금 사실 더불어민주당이 압도적인 다수를 점하다 보니까 중간에 많이 지금 왜곡이 되어 있습니다. 국회의원 구성 문제는 사실 국회 교섭단체끼리 서로 상의하면 될 일이지 굳이 대통령께 이 말씀을 드릴 사안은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지금의 국회의원 구성 자체는 우리 대통령께서 당대표 하실 때 그때 세팅이 되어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laughs> 한마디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숨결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대통령께서도 이런 부분을 결자해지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봐주시기를 좀 부탁을 드립니다. 야당이 더불어민주당이 야당이었을 때 법사위, 그 다음에 운영위 이런 전부 독식을 했는데 그때 명분은 윤석열 정부가 타겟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윤석열 정부가 없지 않습니까? 이재명 정부가 있을 뿐이고 이재명 대통령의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입법부와 행정부를 모두 장악하고 있다는 그런 아주 강력한 현실 앞에서 대통령께서 다시 한번 정치 복원, 국민 통합, 진정한 의미에서 할 수 있도록 좀 지혜를 좀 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정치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지금 조금 전에 대통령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먹고 사는 경제 문제가 지금 굉장히 심각합니다. 근데 진짜 경제를 살리려고 하면 기업이 제대로 기업하기 좋은 그런 환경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 단순한 돈풀기라든지 미봉책으로는 구조적인 현재의 저성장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어렵다라고 하는 게 경제 전문가들 얘기입니다. 기업이라든지 심지어는 중산층마저도 집 한 채 있으면 상속세를 굉장히 많이 내야 되는 이런 문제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거기다가 중대재해처벌법을 비롯한 기업의 투자 마인드를 옥죄는 법안들이 너무 많습니다. 특히 주 52시간제 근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업종을 불문하고 소상공인까지도 힘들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업하기 좋은 그런 제도 개선을 위해서 대통령께서도 당연히 지혜를 짜주시겠지만 여야 간의 머리를 맞대고 협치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 때부터 시작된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 빚의 굴레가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추경에 보니까 일부 그런 부분, 연체된 부분에 대해서 탕감하는 내용이 있던데 7년이나 연체하고 있는 부분보다 성실하게 갚아나가는 노력 때문에 더 힘든 분들도 많이 있다는 거 대통령님 잘 아실 겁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우리가 고민을 해야만이 정말 민생이 살아나지 않을까 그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중국인들을 필두로 해서 외국인들이 우리 국내 부동산 소유 굉장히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우리 국민보다도 세금을 안 내고 규제가 또 덜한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실제로 우리 국민들은 실소유를 하기 위한 주택 구입에도 역차별이 사실 벌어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호주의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당에서는 그런 법안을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정부 여당에서도 이런 부분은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대통령님 형사재판과 관련해서 혹여나 사법체계를 흔들 수 있는 법안들 추진되는 데 대해서는 걱정하는 목소리가 많이 있습니다. 일단 법안 추진을 잠시 보류했다고 하는데 앞으로도 사법체계의 안정성과 예측 가능성을 저해한다는 이런 지적이 남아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대통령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지혜롭게 대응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지금 비대위원장과 제가 대통령께 드린 말씀은 이게 비판을 위한 비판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성공한 정부, 성공한 대통령을 만들기 위한 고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약은 입에 쓴 법입니다. 그런 점을 충분히 고려해서 앞으로 대통령께서 국정 동반자로서의 야당의 역할 이해를 해주시고 협조해 주시고 귀담아 들어주신다면 우리도 기탄 없이 시중의 민심을 전달하고 이재명 대통령이 성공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할 것 협조한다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고맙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 마련해 주신 대통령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공식적으로 축하한다는 말을 못한 것 같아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취임하신 지 18일 만에 여야 지도부를 이렇게 초청해 주셨습니다. 이전 정부에서 비교하는 건 아닙니다만 720일 걸렸다고 그래요. 대통령께서 협치에 대한 진정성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통령님의 지금 지지도가 60%를 좀 넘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그것이 국민들께서 우리 정부에, 국민주권 정부에 바라는 희망과 그 소망이 그만큼 크다는 걸 갖다 반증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정치권에서 여기에 좀 못 따라가고 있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추경과 그래서 인사청문회 등에서 저희가 좋은 결과를 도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야당 대표님들께서 몇 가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저도 의견을 갖다가 좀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말씀하신 두 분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이 저희가 진정적으로 대화가 되려면 신뢰라는 것이 바탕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것은 지금 신뢰가 쌓이지 않아서 이루어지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통합과 그리고 정치복원, 좋은 말씀입니다만 그것을 지난 3년 동안 줄기차게 요구했던 것은 저희 쪽이었고요. 사실 외면했던 것은 윤석열 정부였습니다. 그러면 그렇다고 한다면 저희가 지금 추경과 그리고 여러 가지 위원장 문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법독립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 이런 걸 갖다가 정말로 잘할 수 있는 일단 기회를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부터 염려하지 마시고 기회를 주시고, 그게 허니문이라는 게 그런 거의 한 종류 아니겠습니까?
추경 같은 문제만 봐도 윤석열 정부에서 아쉽고 정말 실패한 것을 반복하지 않겠다는 의지입니다. 그것이 100% 잘 될지 안 될지 그건 모릅니다. 근데 저희는 이런 방법으로 하면은 돌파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추경을 요구한 것이고, 그렇다고 한다면 기회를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모든 정책에 있어서 제가 모든 정책에서 제일 나쁜 것은 잘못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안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면서 충분히 보정도 가능하고 시행착오를 거쳐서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추경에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인사 문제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 제가 과문하지만 저 외람되지만 인사가 제 주특기입니다. 인사에서 할 때 항상 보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인사는 여론에 흔들리면 그 인사는 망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인사에 있어서 확인되지 않은 사실, 그것을 거기에 흔들리기 시작하거나 또는 공개되지 않는 사실, 그런 사실에 의해서 이 인사를 거기에다 중점을 두기 시작하면은 그 인사는 제대로 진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총리 문제에 한정을 하면 그래서 청문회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청문회에서 모든 걸 다 들어보시고 판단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청문회가 열리기도 전에 이거를 저희가 어떤 사실로 비정을 한다는 것, 그건 매우 부적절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번에 청문회를 보면서, 그리고 이전서부터 계속 논의되었던 사실입니다. 정부가 바뀌면은 사실 이 문제들을 갖다가 이 문제들에 대한 태도가, 스탠스가 바뀌고 한 것이 인사청문회에 관한 상황입니다. 저는 이 인사청문회, 인사를 전공한 사람으로서 이 인사청문회 법 자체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야당, 우리 국민의힘도 깊게 인식을 하고 동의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인사차제, 이 인사청문회법의 개정 문제에서부터 시작해서 근본적인 법 개정을 통해서 정말로 저희가 적절한 방법을 통해서 그러니까 후보를 갖다가 후보를 고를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생겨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잘 아시겠지만 정말로 유능한 인재가 거부하는 경우들이 왕왕 생깁니다. 그거는 국민의힘 정부에서도 마찬가지였고요. 문재인 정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정부에서도 이대로 두면 좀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법 독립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요. 정말로 우리 국민의힘에서 진정성을 보이려면 요구하기 전에 저는 반성하는 것이 열하면 되지만 죄송합니다. 반성하는 것이 먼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윤석열 전 대통령 그 일가에 대해서 단호하고 그리고 단호하고 흔들림 없는 그러니까 그런 척결 의지를 갖다 좀 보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것이 저희가 시작한 것이 아니고 12월 3일 친위 쿠데타에 의한 내란으로부터 시작이 된 것이거든요. 그렇다면 이 국가를 갖다 누란의 위기에 빠뜨린, 그리고 어쨌든 거기에서 그 윤석열 대통령을 갖다가 배출했던 국민의힘에서 진정 어린 반성의 토대 위에 협치에 나섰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공개석상에서 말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이만 줄이겠습니다. 다시 한번 초대해 주셔서 대통령 진정 감사드립니다.
이것도 얘기하는 중 아니었어요?
<laughs>
<laughs>
자, 여기 이 정도.